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 한 번 더. 무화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무화과 나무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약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아멘. 네, 우리 청년들 한 주간 잘 지냈습니까? 어, 이번 주는 또 우리 명절, 설 명절 연휴가 있어서 어, 다른 때보다 한 주가 좀 이렇게 훅 지나가지 <laughs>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또 되는데, 또 설 명절 연휴는 어떻게들 보냈는지 궁금합니다. 어, 우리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좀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볼 말씀은요, 우리가 그동안 계속 베드로전서를 이어서 보고 있었는데, 어, 오늘은 설 명절 이렇게 연휴 끝자락이기 때문에 우리 잠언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한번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구약성경 구백이십팔 쪽에 있고요. 우리 잠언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아멘. 네, 우리 말씀을 잠깐 <laughs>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우리 청년들이 지금 이 골방 예배를 드리는 시간은 어, 설 명절 연휴가 이미 끝난 어, 그 끝자락이 되겠죠. 근데 어, 지금 <laughs> 제가 이 예배 영상을 아, 찍고 있는 지금은 설 연휴가 시작되기 전입니다. 어, 뭐 이게 어떤 녹화 방송의 <laughs> 그런 부분이 되겠죠. 예, 우리 청년들 명절 연휴는 어떻게 보냈습니까? 어, 코로나 이번, 이번 명절은 지난 추석과 마찬가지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뭐 명절 분위기가 어, 뭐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특히나 어, 우리 어르신들은 다르지만 우리 청년들, 요즘 시대에 이 청년들인 경우에는 명절에 어디 가는 것도 그렇고 그냥 집에서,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차라리 쉬는 게 낫다라고 표현을 하는 경우도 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명절답지 않은 그냥 휴일, 공휴일 같은 그런 느낌도 아마 있었을 거예요. 근데 어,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요, 이 명절이면 명절 분위기가 아주 후끈 달아올랐던 적이 있어요. 어, 제 기억을 좀 더듬어 보면 어, 저도 명절 때마다 저희 친가, 아, 할머니 댁도 가고 또 외가 집, 또 할머니 댁도 가고 했었는데, 어, 친가를 가면은 그닥 <laughs> 예, 별로 재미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친가를 가면은 뭐 사람이 없었거든요. 그 친척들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어, 외갓집을 가게 되면 저희 외갓집이 십남매였었는데 십남매에서 그 태어난 <laughs> 자녀들, 즉, 즉 저한테는 이제 사촌들이 되겠죠. 그 사촌들이 뭐 얼마나 많겠어요. 엄청 많죠. 그러니까 명절 때마다 사촌들끼리 모여서 같이 이렇게 복작복작 하면서 놀기도 하고 어울리기도 하고 뭐 맛있는 거 해먹기도 하고 하면서 그렇게 아주 즐거운 그 명절을 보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음, 물론 요즘에는요, 어, 뭐 저희 집만 해도 그렇지만 핵가족화가 돼 있죠. 뭐 자녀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요즘에는 뭐 한 사남매, 오남매만 돼도 와 하는 그런, 어, 시국이잖아요. 그래서 어, 명절 때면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복작복작한 느낌은 물론 그렇게 하는 집도 아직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가정들은 그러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떤 면에서는 명절 그 분위기, 즉 어떤 즐거움 또 어떤 기쁨 이런 것은 좀 덜해지지 않았나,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 이 명절 연휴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 가족이라는 것에 대해서 또 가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먼저 오늘 잠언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한번 이렇게 좀 절별로 나눠서 보면은요. 처음에 일 절 말씀은 어, 비교법이에요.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이제 비교법으로 진행이 되는데, 어, 요즘 우리 이 사회에서 유행하는 게임이 하나 있죠. 그게 밸런스 게임이라는 건데, 그 밸런스 게임은 어떻습니까? 뭐 밸런스 게임이 뭐죠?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어, 탕수육이라는 <laughs> 음식을 앞에 놓고는 뭐예요? 찍먹이냐 부먹이냐, 찍어 먹느냐 부어 먹느냐. 물론 이제 뭐 그냥 뭐 왜 뭐 처먹 이런 <laughs> 것도 있긴 하지만 뭐 그게 이제 선택을 하는 게임, 밸런스 게임이죠. 그런데 그냥 단순히 찍먹이냐 부먹이냐 그런 게 아니라 거기에 꼭 뭔가 이렇게 조건이 붙을 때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제가 본 것 중에서는 그런 이런 것도 있었어요. 뭐냐면, 어, 우리 청년들이니까 청년회 때 애인, 그러니까 즉 연인, 에, 사귀는 친구와 함께 애인과 함께 컵라면을 먹기, 그것과, 어, 나 혼자 그냥 싱글로서 나 혼자 원하는 음식을 무한리필로 먹기, 뭐 이 둘 중에 어떤 것을, 어, 우리 청년들은 선택을 하겠느냐, 뭐 이런 이제 것도 밸런스 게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어, 뭐 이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어, 못생긴 남자친구 대 능력은 많은 그 남자친구를 만날 거냐, 아니면 능력은 없지만 잘생긴 남자친구를 만날 거냐, 뭐 이런 것도 제가 한번 그 밸런스 게임 찾아봤을 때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오늘 이 일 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죠? 비교가 되는 대상이 마른 떡 한 조각, 그것과 제육 집에 가득하다. 제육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얼핏 보면 뭐 제육볶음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제육이라는 것은 당시 그 시대상을 비춰보면은요, 진수성찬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을 것이 없는 것과 먹을 것이 너무 많은 것, 아까 제가 앞서 얘기했죠. 애인과 함께 컵라면을 먹을 거냐, 아니면 그 나 혼자서 내가 원하는 음식을 무한리필로 먹을 거냐, 뭐 그것과 동일하다라고 보면 돼요. 물론 다른 조건이 하나도 없다면 그냥 먹을 것이 없는 거냐, 아니면 내가 먹고 싶은 것이 가득한 것이냐, 이거 선택하는 것은 어, 어렵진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성경 말씀에도 밸런스 게임을 하는 거예요. 더하여서 뭐라고 하냐면 먹을 것이 없는데 가족이 화목한 것, 그리고 먹을 것은 많지만 화목하지 않고 다투는 것, 즉 싸우는 것, 어느 것이 나으냐 했는데 이 선택권을 우리한테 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선택권을 어떻게 하냐? 말씀 가운데 이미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 마른 떡 한 조각, 즉 먹을 것이 없어도 가족이 화목한 것이 먹을 것이 많고 싸우는 것보다 훨씬 낫다라는 거예요. 훨씬 낫다. 그러니까 뭐죠? 화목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화목을 좀 쉬운 말로 표현하면 뭐 행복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가족이 행복한 것이 가족이 무엇을 먹고 이것보다 훨씬 더 소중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그 가정이, 가족이 행복해질 수 있느냐? 이 절 말씀을 보니까요. 이 절에도, 이 절에서도 또 밸런스 게임을 하고 있어요. 뭐냐면 슬기로운 종 그리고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뭐 일 차적으로 보면 종과 주인의 아들이 되겠죠. 근데 이들을 어떻게 또 수식을 하고 있냐 봤더니 이 종은 슬기로운 자, 즉 지혜로운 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이 주인의 아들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아들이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뭐 낫다라고 아예 명시를 하진 않았지만 말씀을 읽어보면 그 문맥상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어요. 뭐냐면 슬기로운 종이 훨씬 낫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다스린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물려받을 그 유업, 즉 유산도 이 슬기로운 종의 차지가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다? 바로 슬기라는 거예요. 즉 지혜로움이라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는요, 화목이 중요하다라고 했고요. 이 절에서는 지혜가 중요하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이, 가족이, <laughs> 가족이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요? 지혜롭게 행동하고 지혜롭게 대처할 때 그 가족 안에 행복이, 그 화목이 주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차라리 진짜 뭐 먹을 것 없이 <laughs> 있어야 행복한 것이냐? 아니면 우리가 종의 신분이 되어야 행복한 것이냐? 그렇게는 어, 논할 수가 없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가 그것을 지혜롭게 하고 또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느냐? 봤더니 삼 절 말씀에 삼 절에 뭐라고 나오냐면은요. 삼 절에 도가니와 풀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건 조금 이제 어렵게, 이게 이제 고어이기 때문에 좀 어렵게 다가올 수 있는데, 도가니와 풀무는 뭐 같은 맥락입니다. 뭐냐면 용광로예요. 용광로. 그러니까 쇠를 녹이는 용광로 있죠. 엄청 뜨거운 거 막 이렇게 철하고 쇠를 막 넣으면은 막 그것이 막 다 이렇게 절절 끓으면서 다 녹아버리는, 그러니까 뜨겁다 못해 녹아버리는 그 용광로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안에 무엇이 녹아지느냐? 은과 금을 연단하거니와 라는 것은 그 도가니와 풀무, 즉 용광로에 은을 넣고 금을 넣었을 때 그것이 다 녹아진다라는 거예요. 녹아진다. 연단, 연단은 그 안에 녹아지면서 그것이 이제 뭐가 될까요? 은은 뭐 가락지도 될 수 있고 뭐 귀걸이도 될 수 있고 금도 마찬가지로요. 어떤 하나의 결과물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연단이라고, 즉 두드리는 것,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 연단, 더욱 단단해지면서 어떤 하나의 결과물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삼 절 뒤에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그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신다라고 해요. 연단하신다. 마음을 연단하신다. 마음을 자꾸 두드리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좀 앞뒤를 한번 맞춰보면은요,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우리 가족이 화목해지는, 행복해지는 것, 그리고 우리 안에 지혜가 필요한, 지혜롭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연단하심을 받을 때 우리는 화목해질 수도 있고 지혜롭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조금 어렵죠? <laughs> 이것이 무슨 뜻이냐? 결국 그 지혜라는 것은요, 가족, 가족을 화목하게 하는 그 지혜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서 자꾸 되새기고 또 되새길 때, 그때 우리 가족을 화목하게 하는 그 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지혜는 어, 뭐가 될까요? 그 연단하심을 받는 우리의 마음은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저는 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또 우리 청년들과 함께 나누길 원하는 것은 어, 우리가 말을 입으로 뱉는 말이 어디에서 나오는 겁니까? 물론 나의 머리에서 나올 수도 있지만 내 마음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내 마음에서 나오는 그 말을 함부로 하지 않을 때 우리는 지혜롭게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또한 우리의 가족이 화목해지는, 행복해지는 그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물론 명절 연휴는 이미 끝났지만 뭐 가족들하고 또 이제 뭐 이렇게 뭐 마주할 그런 시간이 또 별로 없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 가족들을 대할 때, 또 뭐 친척들이라든지 우리의 소중한 그 사람들을 대할 때 말을 함부로 하지 않기, 이것을 우리 마음 가운데 좀 계속 새기고 또 연단하는 시간이 오늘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가족들에게, 또 특히나 우리 청년들의 경우에는 우리 부모님에게, 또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또 친척들에게 말을 함부로 하면서 그분들에게 어떤 화목을 깨는 그런 행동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번 그 도가니와 풀무에 은과 금이 녹아 내리듯이 우리도 한번 이 마음에서 녹이는 거예요. 마음을, 그 말들을 녹여서 그 녹인 것을 그 아웃풋 뱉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생각하고 내뱉는 것, 그것을 아마 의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물론 청년들은 뭐 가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어, 가족이라는 단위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켜야 되는 그 단위인 것이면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화목한 가정을 만들어 가야 되는 그 주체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 오늘 딱 한 가지 기억하기로는 말을 함부로 하지 않기, 그것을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우리 청년들 모두가, 또 우리 청년들이 속한 모든 그 가족 구성원들이 다 행복한 그런 명절 연휴 끝자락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가 또 살아가는 그 앞으로의 모든 나날 가운데도 그 가족들 안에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 어, 또 찬양을 한 곡 하고 마치려 하는데요. 어, 우리 하연이에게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어, 청년부에 있는 우리 청년들의 그 조카 <laughs> 이 이름 중에도 하연이가 있는데 어, 이 곡을 쓰신 목사님 딸이 하연이에요. 그래서 그 하연이에게 우리가 이런 세상을 만들어가자라는 그런 의미로 만든 곡인데 어, 한번 가사를 잘 묵상하면서 같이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간직해야 할 소중한 것 있다면 내 삶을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는 것, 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면 비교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가꿔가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을 믿으며 외로운 사람들 품에 안아줄 수 있도록 우리 맘속에 소중한 것을 간직하며 살아요. 약하고 약하고 어리석은 나 자신을 본다 해도 그 모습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으며 내 안에 숨겨진 큰 비밀을 발견하고 그 소중한 꿈 안에 내 삶을 이루며 삶에 지친 사람들 찾아와 쉬어가도록 우리 맘속에 누군가의 자리 남겨두며 살아요. 우리 맘속에 누군가의 자리 남겨두며 살아요. 사랑하며 살아요. 사랑하며 살아요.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또 설 명절 연휴를 잘 보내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주일을 맞이하여 또 우리 청년들이 이 골방예배 가운데 나아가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 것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잠깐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마음 가운데 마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나오는 그 말들을 함부로 하지 않으며 서로 위하고 서로 격려하며 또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그 말을 함으로써 하나님, 그 모든 가정들이 또 모든 가족들이 그 구성원들이 행복을 하나님 주시는 그 화목함을 누리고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그 말 한마디 한마디를 함부로 내뱉지 않고 또 생각하고 또 다짐하고 또 그렇게 진지하게 또 진심으로 대하기를 또 소원하고 소망하며 오늘 이 시간 결단하는 우리 모든 귀한 청년들 그 머리머리 위에 또 그 청년들이 속한 모든 그 가족 구성원들 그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우리 청년들 어, 사랑하고 <laughs> 축복합니다. 네, 우리 광고 시간인데요. 어, 우리 어, 계속해서 하는 광고이지만 우리 청년부가 지금 이렇게 야심차게 준비해서 하고 있는 우리 쓰담쓰담 성경 필사 챌린지, 혹 아직까지 도전해보지 못한 청년들이 있다면 뭐 내일부터 우리 다시 한번 어, 도전을 해보면 어떨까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뭐 아주 그 매일매일 또 계속 꾸준히 쓰고 있는 우리 청년들도 있고요. 또 아쉽게 하루 이틀 이렇게 못한 친구들도 있고 한데 어, 이제는 약간의 어떤 윤곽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어떤 그 상품을, <laughs> 선물을 받을 친구들이 누군가 하는 그런 윤곽이 보이는 것 같은데 그 끝까지 우리가 힘써서 그 쓰담쓰담 성경필사 챌린지가 우리의 도전으로 잘 마무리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또한 바라기는 뭐 말씀을 그냥 쓰고 멈추는 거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쓴 말씀들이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우고 또 우리의 또 가운데 은혜도 넘치게 주어지기를 저는 뭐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 쓰담쓰담 성경필사 챌린지 기억해 주기 바라고요. 어, 두 번째 광고는요. 어, 좀 아쉬운, 어, 안타까운 소식인데 어, 오늘은 우리 골방터뷰가 또 한 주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뭐 설 명절도 있고 해서 한 주 쉬어가니까 우리도 다음 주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이렇게 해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오늘 우리 예배 인증, 이 골방 예배 인증은요, 우리 양손으로 화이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으로 화이팅! 네. <laughs> 예.
그래요. 그 명절 연휴도 끝나고 이제 다시금 또 새롭게 한 주가 시작이 됐는데 우리 청년들 어느 곳에 있든지 어, 그곳 가운데서 어, 화이팅하고 또 승리하는 우리 청년들 다 되길 바라고요. 우리 청년들 모두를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골방 예배는 여기서 끝.